자, 원리합계 15년 1월 초에 1,000만 원을 예금 상품에 가입했구나. 1,000만 원을 이제 1개월마다 0.5%, 월이율 0.5%, 매년 매달 복리로 계산하는 가입해서 1월 말부터 12월 말까지 50만 원씩 찾았다. 이거 뭔지 알아요? 은행에 가봤어야 알지. 이거 1,000만 원을 통장에 짠 하고 넣어놨어요. 그죠? 그리고 매달 매달 말에 50만 원씩 계속 찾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통장이 돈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계속 이자가 붙겠죠? 맞아요. 그랬을 때 12월 말에 통장에 남아있는 금액이 얼마냐라고 물었어요. 됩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야, 이거 조금 만만치가 않은데? 그럼 12월 말에 통장에 남아있는 금액을 찾으시오. 이거 이렇게 합시다. 일단은 이거 적어요. 이거 기본입니다. 1초, 1말, 2말, 3말. 이거는 적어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 어디 마지막에 어디예요? 12월 말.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12월 말까지 매월 말에 50만 원씩 찾았죠. 이때 50만 원을 찾았습니다. 여기서도 50만 원을 찾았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찾아서 12월 말에도 50만 원을 딱 찾았는데 얼마가 남아있습니까? 라고 지금 물었죠. 그렇지. 나 얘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은 50만 원을 만약에 안 찾았더라면 얼마가 있을까를 계산을 하면 50만 원을 만약에 안 찾았으면 10 곱하기 내가 지금 이게 1.005가 바로 R이라는 지금 금리죠. 돈을 하나도 안 찾고 그냥 1년 내내 놔뒀으면 분명히 이게 12월 말에 12달이 지났으니까 이런 돈이 돼 있을 겁니다. 그지? 근데 이걸 못 참고 매달 찾았으니까 그만큼이 빠지겠죠. 맞아요? 그러면 얘가 빠졌지. 이때 이미 빠졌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그냥 50만 빼면 됩니까? 아니에요. 얘가 흘러 흘러 와서 사실은 12월 말까지 있었으면은 존재했을 금액, 그게 바로 R의 11승. 사실은 이런 돈이 있었어야 돼 지금. 저때 안 찾았다면. 근데 지금 이게 없겠죠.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있었어야 되는데 없는 애들을 싹 더해가지고 빼면 현재 통장에 남아있는 돈이 나오지 않겠어요? 됩니까? 사실은 이게 <laughs> 계산법은 동일한데 생각하는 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이거를 힘들게 계산하는 친구들은 이거를 1월 초에 이게 1000R이 사실 되잖아. 여기서 50만 원을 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그 50 뺀 거를 다시 R을 곱해서 또 50을 빼고 이런 식으로 이걸 계산하잖아? 되게 힘들어져요. 계산 자체가.
맞아. 그래서 나는 그냥 아, 얘를 돈을 빼지 않았더라면 이런 돈이 있었을 텐데 저때 돈을 뺐기 때문에 이 돈이 지금 없을 것이다라는 전제하에 그러면 지금 없을 돈이 이렇게 50 아래 10승 땡땡땡 해서 마지막에 이 50만 원도 마지막에 뺐으니까 없겠지요. 그지? 12월 말에도 돈을 뺐을 거 아니야. 그럼 12월 말에 통장에 남아있는 금액. 그럼 내가 할 계산은 요거 빼기 요놈의 합을 계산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저놈의 합은 등비수의 합으로 계산하자. 초항 50이고요. 공비가 R이니까 R-1에 이거 항수 몇 개예요? 12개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가 0.0005? 아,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얘가 0.005? 얘는 얼마래? 12승은? 0.0671? 그래, 0.0671 이렇게 치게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그냥 5분의 17. Thank you. 그러면은 50분의 617로 계산하면 되겠지? 맞아요? 그럼 이거 617 나오겠네, 그냥. 이게 50이니까. 이게 약분된 생각하면. 맞아요? 아, 617만 원이 지금 빠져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디서 빼야 돼요? 1000에서 빼는 게 아니라 요 값을 빼야 되는데 얘가 지금 이게 1061. 아니 1061.7? 맞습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1061만 7천원에서 617만 원을 빼면 그게 정답이라고. 그지? 아, 진짜 더럽다. 617만 원 빼면 그거 얼마 나오니? <coughs> 4, 여기 4, 여기는 여기 4.7, 여기 5지? 아니, 왜 미쳤어. 4죠? 맞잖아. 444만 7천 원. 4번? 됩니까? 아, 이게 계산시키고 난리야, 이씨. 넘어가요.